AC는 5, 양옆변이 4랑 5고 코사인 A 마이너스 2분의 1이다. 자, 코사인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. 먼저 뭐 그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코사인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면 몇 도입니까, 저게? 몇 도죠? 일단은 제가 마주보는 변 BC부터 먼저 구해볼게요. 코사인 법칙으로. BC 제곱은 양옆변의 제곱의 합 16 플러스 25 빼기 2 곱하기 2래고 40, 그 다음에 끼인가의 코사인 값 뭐 이렇게 되겠죠. 뭐 여기까지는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20이고 36이고 36 갖다 더하면 61. 뭐야, 이렇게 답이 희한하게 나와. 일단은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, 그럼 루트 61 나오겠네요. 루트 61인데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의 비가 4대 5 나와야겠죠. 근데 일단 무리수 나왔으니까 글러 먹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루트 61. 그죠? 뭐 이렇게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는 선분 AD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이거는 제가 처음 복습할 때 아주 중요하게 강조를 했는데 이건 각의 이등분선의 길이 물어본 거예요. 자, <clears throat> 각의 이등분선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얘는 대부분 넓이를 이용해서 구한다라고 했지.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. 위에 각이 특수각일 때. 근데 코사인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면 이거 뭐 못 외우신 분은 그냥 그려보셔도 되고, 이게 코사인 그래프 아니야? 삼각 방정식 연습한다는 생각으로. <laughs> 그럼 2분의 1일 때는 이렇게 그려지죠. 2분의 1일 때 여기가 몇 도? 60도. 그지? 60도고, 그럼 여기는 파이에서 60도만큼 뺐으니까 자, 180도에서 60도 빼면 120도죠. 여기가 120도입니다. 설명은 길었는데 결국은 뭐 한눈에 들어오신 분은 한눈에 풀어주시면 되고, 이거란 얘기예요. 60분법으로 표현하면. 자, 그럼 각의 이등분선의 길이는 위에 각이 특수각인 경우 무조건 넓이 관계로 푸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넓이 관계로. 이거를 이렇게 풀려고 하시는 분도 있어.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 길이 구하고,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변의 길이가 4대 5니까 이 길이 이 길이도 구할 수 있죠. 이론적으로 구할 수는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 길이를 구할 수 있겠으나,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구해보시면 굉장히 복잡하게 나올 거예요. 제가 삼각형 ABC의 넓이를 두 개를 쪼개서 구해볼게요. 삼각형 ABC의 넓이는 ABD 더하기 이거라고 표현할 수 있죠. 맞습니까? 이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는 왼쪽, 오른쪽 삼각형의 넓이라고 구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나는 이 각의 이등분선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AD의 길이를 편의상 X라고 합시다. X라고 하고 한번 표현해 보면 그냥 한 방에 구하면 넓이는 자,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쪼개서 구하면 2분의 1, 4 곱하기 X 사인 60도, 2분의 1, 5 곱하기 X 사인 60도 되겠죠. 맞습니까? 근데 사인 120도가 사인 60도랑 똑같지. 이거 양변에 다 약분되고, 그 다음에 2분의 1도 다 약분되고, 그럼 왼쪽이 남은 게 20만 남고요. 여기는 4x만 남았고 여기는 5x만 남았지. 자, x는 9분의 20 나오는 거 맞죠, 그럼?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. 빈출 유형입니다. 빈출 유형. 합답형이 아니라 그냥 단독으로 물어볼 때도 많아요. 각의 이등분선의 길이를 구할 때는 위에 각이 특수각이면 무조건 넓이 관계를 이용하는 게 항상 제일 편합니다. 자, 됐습니까? 짜짜짜. 그 다음에 자, 그럼 x는 제가 9분의 20이다 라고 구했고, x를 9분의 20이라고 구했으면 삼각형 ACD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. 삼각형 ACD의 넓이는 2분의 1 양옆변의 곱, 끼인 각의 사인값, 사인 60도니까 2분의 루트 3이죠. 자, 그러면 이거, 이거, 이거 여기 5만 남고 이거 9분의 25 루트 3 요까지 돼. 근데 이걸 왜 구하고 앉았어요? 라고 하면 마지막에 점 D에서 AC에 이르는 거리 물어봤습니다. 우리가 뭐 직선의 방정식 구할 거 아니니까 점 D에서 직선 AC에 이르는 거리면 이거예요, 이거. 그럼 제가 이걸 H라고 하면 삼각형 ACD의 넓이를 이렇게도 구할 수 있죠. 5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로도 구할 수 있지. 얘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로 구한 거고, 이걸 2분의 1 곱하기 5H로도 구할 수 있다는 얘기. 자, 그럼 여기서 H는 9분의 25 루트 3에 저거 역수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9분의 10 루트 3 나오겠네. 니은 디귿이 맞지? 답은 5번이 되겠고. <clears throat>